갑자수니까 수레가 공망이고, 수레가 공망이고, 4대 공망은 수, 4대 공망, 4대 공망은 수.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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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사양이니까 현무가 이제 용효가 되는 거고. 용효. 자, 물어보기를, <clears throat> 집안에 이제 어떤 상황, 이제 멀리 나와가지고 있는데 집안이 이제 좀 궁금한 거야. 뭐 집안에 혹시 도둑은 들어오지는 않았는지 이제 그 걱정을 하는 것이지, 말하자면. 그래서 이제 세우니까 이와 같이 나왔어. 화극금, 금생수, 수생목. 근데 현무는 도적의 신이거든. 근데 도적의 신이 어쨌든 저렇게 있고, 목생화, 그래서 삼동으로 손이 동하고, 지금 보면 뭐 그 장신이 금극목하고 화극금하고 금극목하고 이런 있는 이런 이제 상황이지. 본래 귀신의 자리는 이제 그 병신제 백호인데, 본래는 병신, 도적을 물었기 때문에, 도적이 있는지 물었기 때문에 귀신법에 의해서 현무로 입가가 된 거라는 거. 자, 도둑이 있겠습니까? 도적의 신이기 때문에, 현무는 도적의 신이에요. 그래서 이제 따져보니까, 그래서 병인일 아니에요. 병인이니까 그 오자원들에서 병신수 무자부터 나가는 거죠. 그래서 무자 현무를 여기다 이렇게 세워놓은 거예요. 그냥 말하자면 바식 해설로 들어가서 수왕 목상, 여기 지금 보면은 수가 가장 왕한 거예요. 지금 현무, 수왕 목상 금휴 화사다.
수국화해서 이게 이제 오화가 이제 사가 되는 거죠. 인원의 갑목이 오화를 생하고 있지만 목생화 이렇게 하고 있죠. 있지만 갑목 역시 신금의 그 금극목으로 이렇게 받고 있다. 지분의 오화를 생할 능력이 그래서 없다 라고 이제 판단하는 거예요. 용효인 수가 지분화를 극한다. 이 도적이 지금 지분이 여기가 뭐에 해당되나요? 자손, 뭐 이런 가구, 뭐 재물 등 뭐 집안에 쓰이는 모든 거를 해당하는 거예요. 재물뿐만이 아니고 또 자식, 또 밑에 예를 들어서 뭐 그 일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집안에서 그 사람도 해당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그 도적의 신이 좌우충하면서 수국화 들어가고 있어요. 용효인 수가 지분화를 극한다. 주인이 음인과 소구를 상하게 한다. 육축이 상하고 다리에 문제가 있다. 다리에 문제가 여기 지금 이게 사니까 다리에 문제가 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여기 지금 보면 금극목도 하고 있어요. 그쵸? 화극금 금극목. 이 사람이 수국화도 안, 이 사람 몸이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인데 얼굴 피부가 영 안 좋아. 좀 병적인 게 모양이 그 빛이 있다 그러면 저는 그와 같이 얘기해요. 당신 지금 몸이 전체적으로 편치가 않다. 어떤 날은 수생목 하니까 현재는 뭐 괜찮지만 어떤 날은 금극목 받으니까 머리가 아프고 편치가 않고, 그리고 가끔 아래쪽으로 힘이 빠지고 아래쪽으로 수국화 들어가니까 좌우측하면서 수국화 들어가니까 다리에 힘이 없고 그 다음에 화극금 또 들어가요. 그러니까 뭐 드러나게 여기 지금 보면은 그래도 부서질 듯 하면서 뭐 색을 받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아픈 건 아니고 뜨문뜨문 이렇게 이제 자꾸 어떤 아픔을 어디가 안 좋다라고 얘기를 이제 들을 수가 있는 거죠. 용효인 수가 지분화를 극한다. 주인이 음인과 소구를 상하게 한다. 육축이 상하고 다리에 문제가 있다. 본인은 심장병, 소장병, 오화는 머리이니 그 사람이 두통, 현기증의 질병이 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얘기가 나왔어요. 여기가 머리, 가슴, 배, 다리. 원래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건 기본적으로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오, 묘, 유, 머리, 그 다음에 사미는 여기 어깨, 진, 신, 신은 그 아래, 여기는 가슴, 이렇게 또 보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오화는 머리니라고 얘기한 것은 그러니까 한 가지만, 이건 이제 기본 원칙이에요. 머리, 가슴, 배, 다리. 근데 여기 지금 보면은 머리, 금극목을 하고 있는데 오화 여기 머리에 해당되는, 여기 다리도 안 좋지만 그걸 받는다? 이게 수생목을 하고 있지만 머리도 안 좋겠구나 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시겠죠? 그렇게 해서 그런 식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그렇게 돼 있어요. 신금입화이다. 신금이 화에 들어가 버렸다. 대단히 흉하다는 얘기예요. 화극금 하면은 대단히 흉해요. 백호금이 극을 받으면 주인이 흉하게 다친다. 재앙의 병 소송으로 싸운다. 이 화극금이 되면 금이 나타나 있는데 화가 있어서 화극금이 되면 그와 같이 또 따져요. 때로는 예를 들어서 묘목이 있는데 화극금, 목생화 화극금 뭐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교통사고 조심해야 되겠는데, 이렇게 따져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그 결과는 언제 나타나느냐. 여기 지금 보면 갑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갑무경 천상관계 아니에요. 경금이 두 개 나타나 있으니까 경금이 올 때 어떤 흉한 일이든 길한 일이든 나타난다라는 거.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일반 원칙, 항상 합하는 걸로 따져 들어가요. 예를 들어서 여기 화극금 당하고 있는 이 자체가, 이건 어떤 화극금이 바로 옆에서 이렇게 되고 있다면 이건 어떤 사고 같은 것도 나타내거든요. 사고. 그럴 때 그러면 언제냐? 그러면 요거에 합하는 걸 따져 들어간 거죠. 병신, 사신. 그러니까 신사 연월일시.
신사, 병신합, 사신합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병신연월일지로 따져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에 문제가 있다. 여기에 합하는 걸로 따져 들어가는 거죠. 무게 합이고 자축 합이니까 계축 연월일시로 따져 들어가는 거예요. 그거는 이 따져 들어가는 데 있어서 이 일이 언제쯤 이게 빠른 일이냐? 그거는 순전히 그 사람의 조금 이게 이제 그 점이라는 거는 초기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한편으로 따져보면 이론도 중요하지만, 신금은 외출 이동의 신이다. 신금은 외출하고 이동하고 하는 그런 신이다. 신의 오화가 임해서 군인의 무리이다. 주인 그 사람이 군인이다. 신금 입하는 폐병, 기관지 질병, 인후병, 부스럼, 고름, 폐암으로 사망이다. 화상극 월장 신금은 그 사람이 대장에 병이 있어서 대변에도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찾아 들어가는 거예요. 화극금이 돼 있는 경우에, 아, 이 사람이 어디 어디가 안 좋겠구나, 뭐 이렇게 이제 귀신의 현무가 있으면 군인이다. 귀신의 요 현무가 있으면 요 신금에 또 생을 받고 있잖아요. 그렇죠? 현무가 있으면 군인이다. 신금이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수왕으로 주인의 집 주변에 강이 있다. 수가 왕해서 여기서 이제 수가 용효인 수가 자수가 굉장히 왕하잖아요. 금생수, 수국화, 이건 사고 저게 왕이에요. 자수가. 그래서 집 주변에 강이 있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내가 이거 그 전에 이 상담하면서 많이 작업해 놓은 거에 있었는데 그 노트가 그 물에 떨어져 가지고 여기 물 많이 쏟아졌었잖아요. 그 전에. 그걸 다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다 버릴 수밖에 없었어요. 양구에서 오니까 막 곰팡이 피고 그래가지고 작업 많이 해놨댔습니다. 그때 내가 놀라기도 많이 놀랐어요. 이거 쓰면서. 어떤 여자가 지금 이 수왕 이 얘기 나오니까 지금 한 10여 년 전이죠.
왔는데 그날 이상하게 금구결로 보고 싶더라고. 그래서 어디서 오셨습니까? 그래가지고서 이렇게 이제 그랬더니 어디서 오셨습니까? 그러니까 아니 지금 저 집을 건물을 하나 살라 그러는데 사도 괜찮을지 어떨지 몰라서 그럽니다. 그래서 관을 이렇게 세워서 어느 건물을 살라 그럽니까? 그랬더니 뭐 글쎄 아직 확실하게 정해지지는 않았는데 미용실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미용실도 할 수 있고 뭐 그런 데를 지금 보러 다닌다고. 그 마음에 드는 데가 있습니까? 그랬더니 한 군데 마음에 든다고. 그래가지고서는 그 세운 걸 가지고서는 설명에 들어갔어요. 그러면서 그 옆에 내가 이제 그 옆에 물이 있고 대충 뭐 이렇게 모양새를 이 관을 보면서 얘기했는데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래서 그 잘 맞아요. 기억이 납니다. <clears throat> 자, 귀신의 현무가 있으면 군인이다. 수왕으로 주인의 집 주변에 강이 있다. 혹 본인이 수재를 입는다. 집에 수차례에 걸쳐 도적이 들어온다. 어린이는 못생겼다. 세 차례에 걸쳐 화재가 있다. 사람의 피부는 흑색이며, 사람의 피부는 흑색이라는 건 수기 때문에 그와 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입술은 두툼하고 눈은 찢어서 용모는 반드시 추하다. 현무는 흉신이다. 더구나 그걸 받지 않으니 주인은 더욱 흉하다. 다만 여름날 수는 수로 힘이 없다. 주인은 흉중에 길함의 뜻이 있다. 흉중불흉이다. 월장 신금이 생한다. 사물은 극도에 달하면 반드시 주인을 배반한다. 먼저는 흉하고 나중에는 길하다. 자, 이 항상 좋은 거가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먼저는 길하고 나중에는 흉하다. 이와 같이 그 얘기를 하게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 인생 자체가 살면서 흉한 일만 계속 벌어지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현재는 이제 흉하게 나왔으면, 아, 근데 지금 현재는 흉하고 뭐 이러고 저러고 나쁘지만, 그게 지나고 나면 좋겠습니다. 또 아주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러고 저러고 좋은 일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 지나고 나면 또 뭐 나빠지는 일들이 많이 생기죠. 이렇게 이제 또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말하자면. <clears throat> 귀신이 인원을 생한다. 귀신이 인원을 생한다. 수생목한다. 집에서 도망가는 일이다. 주인이 암암리에 밖의 부녀자와 정부를 통하는 것이다. 그 현무가 여기선 주인인데, 용어로 주인인데, 수생목 하니까 이제 그와 같이도 이제 풀어나갈 수 있는 거죠. 말하자면 그와 같이 이제 풀어나가는 거예요.
인원 갑목을 신수가 생한다. 그래서 청룡목은 상이다. 이게 이제 물론 이제 여기 청룡은 없지만 요 갑목 밑에 인목이 있으니까 그냥 갑목을 그냥 청룡으로 이제 그냥 따져봐서 왕상휴수사에서 수생목, 이게 왕한 놈이 생하니까 그래서 이제 상, 왕이 생하면 상이죠. 그래서 청룡목은 상이다. 그 가정은 밖의 재물을 가히 얻는다. 조상은 높은 관직의 사람이다. 여기 이제 조상 뭐 이렇게 요 가족관계가 이렇게 쭉 이렇게 또 해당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 보고 또 그렇게 또 풀어나가면 되는 거예요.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이거는. <clears throat> 근데 그거 뭐 안 맞느냐? 맞아요. 그러니까 그때 얘기하고 싶은 게 공부하면서 쭉 이것저것 많이 이제 공부하면서 떠오르는 대로 거기에 부합되게 맞춰서 얘기하면 착착 맞아 들어가요. 조상은 높은 관직의 사람이다. 이는 문관이니 주인의 조상은 권세와 이름이 있는 사람이다. 목생화를 일컬어 목가 통명이니 집안에서 천하의 이름을 드날린 조상이 있다. 자, 여기에 이제 갑목이 있는데 조상의 자리에 갑목이 있는데 수생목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와 같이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금생수 받아서 수생목 하니까. <clears throat> 도적의 방위를 묻는다면 음신을 취한다. 손가락으로 짚으니 음기신인 현무가 떨어진 곳은 신지이다. 즉 현무가 떨어진 곳이 월장인 신이다. 도둑이 신지로 달려간다. 신은 존숭의 신이며 이동의 신이기 때문이다. 길 위에서 행동하는 것이다. 지분의 오화가 신금을 극한다. 주인의 길에서 찾는 걸 본다. 사오하의 때에 잡는다. 자, 외출하면 한 사람의 양인을 본다. 아울러 노인을 아우른다. 이유는 인원의 갑목은 한 사람의 양인이며 관직자, 문관, 전문대학 출신 혹 연구생 등이다. 또한 노인인 이유는 수생목으로 휴다. 수생목으로 휴다. 뭐가 휴냐?
왕상휴수사에 있어서 생하는 그게 이제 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휴는 노인이다. 즉 한 사람의 양인과 한 사람의 노인이다. 또 주인이 길에서 장님인 한 사람과 몸에 창을 지닌 한 명의 군인, 혹 칼과 검을 지닌 한 명의 양인을 본다. 한 남자가 나무를 베는 걸 본다. 신극금 극인원 갑. 하극금은 주인의 절삭공구이다. 하극금, 뭐 흉한 것도 많이 있지만 또 절삭공구에 해당된다. 칼일 수도 있고 때로는 또 창문도 해당이 돼요. 그러니까 뭐 이제 상황에 따라서 뭐 어떤 모양을 볼 때, 집안의 어떤 그 모양을 볼 때 뭐 또 신금은 창문으로 또 보기도 해요. 굉장히 내용이 많기 때문에 그 내용을 다 외우려고 그래서도 안 되고 하나씩 하나씩 알아나가다 보면 저절로 머릿속에 이제 들어앉는 거죠. 청룡은 문무간직, 집에 있는 칼과 검이다. 그 주인은 청룡하다. 자, 청룡은 또 칼과 검. 원래는 신금이 칼과 검에 해당되지만 청룡 역시 칼과 검이다. 그 주인은 청명하다. 문물을 갖추고 인물이 뛰어나다. 어질고 중후하다. 감정은 선량하다. 불굴의 정신으로 저항한다. 이유는 갑목은 큰 나무로 단단하고 힘차다. 자, 청룡, 우리 그 이렇게 어떤 술법이나 이런 거에 책에 보면 뭐 3인검이니 4인검이니 이런 이제 그 내용이 있어요. 3인검은 인자가 3개 들어오는 연월일 또는 월일시에 만드는 칼, 나무칼이죠, 목검. 그 다음에 4인검은 연월일시가 다 인으로 되어 있는 것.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떤 그 술법을 행할 때 그 3인검과 4인검을 주로 많이 쓰게 돼요. 이거는 그냥 산 검이지만 <laughs> 목검, 이거 산지 한 30년 됐어요. 산에서 내가 이거 많이 시들렀던 건데, 그 귀신이 정말 거짓말처럼 이 목검에든 무슨 검이든 그냥 쫓겨 달아나게 돼 있어요. 이 검을 보면. 검을, 그러니까 검만 본다고 달아나는 게 아니고 그 검을 들고 그 법을 행하면 귀신은 거짓말처럼 금방 일단 달아나 버려요. 몸에서 빠져나가든 뭐 어쩌든 그냥 바로. 근데 이제 청룡, 청룡이 이제 그 청룡도라고 많이 또 쓰이는 게 있죠. 여기서 이제 그 갑목이 있어서 그와 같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신생간이면 찾는 사람을 본다. 자, 여기서 신생간이면 수생목 이렇게 돼 있죠. 신생간이면 찾는 사람을 본다. 수생목 하니까 밖에 나가서 찾게 된다, 만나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구하는 일은 성취된다. 주객이 합한다. 밖에서 구하는 관직, 취직, 승진 이루어진다. 밖에서 하는 일이 흥한다. 밖에서 집을 세운다. 수생목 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기 갑목을 지금 생하고 있고, 여기는 원래 이제 객이지만 또 이럴 땐 객으로 따지지 않고 바뀌니까 밖에 나가서 무언가 행한다. 근데 그게 좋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신수극 지분 오화 좌우 상충이다. 수는 능이 아래로 흐르니 전택이 손실되며 집안이 시끄럽다. 이제 살다 보면 그런 해 연월일시를 만나게 돼서 좌우충하는, 그러니까 자수가 들어오는 해, 그와 같이 따질 수도 있고요. 뭐 그렇게도 이제 풀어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장극간으로 주인은 의식이 풍족하다. 장극간, 금극목 이렇게 하고 있죠. 여기서 지금 장극간으로 금극목 이렇게 하고 있는데 주인은 의식이 풍족하다. 또 주인은 외출 중이다. 더불어 멀리 나가 있는 관직자이다. 요 신금이 갖고 있는 특성이에요. 여기 그 밖에 간에 있는, 여기서 지금 장이 그 인원을 지금 극하고 있죠. 여기는 청룡이 밑에 있고 여기는 지금 전성이에요. 원래 백호 여기에 있으면 이제 백호가 되겠지만 금극목인데 그 목이 갑목이기 때문에 그와 같이도 풀어나간다 이런 얘기예요. 장극간으로 주인의 의식이 풍족하다. 그래서 그와 같이 얘기한다는 얘기예요. 무조건 장극간이라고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신장상생으로 부부관계는 매우 좋다. 요게 두 개가, 하나는 요게 이제 부부란 말이에요. 부부인데 금생수하니까 그와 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풀어서 그렇게도 이제 보는 거죠. 장생신으로 현체의 효자다. 재생관인이 집안이 돈과 재물로 부귀하다. 장생신 때문에 주인은 안팎으로 관계가 좋다. 더불어 장간생신간으로, 장간생신간으로 밖에서의 관계가 유난히 좋다. 그러나 방극장인이 집안에서 사이가 나빠지는 관계가 있다. 항상 재물 때문에 싸운다.
하극금해서 이제 그와 같이 얘기하는 거죠. 관극장. 여기가 이제 재물의 자리인데 밑에 지분에서 극하니까 그와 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 관은 순양으로 주인은 남자이며 먼저 부녀가 상한다. 혹 가정에 자식이 많다. 성미가 우락부락하며 급하고 선량함이 없다. 갑자순으로 수가 공망이다. 주인이 이를 처리함이 함에 용두삼이다. 변덕스럽다. 변화무쌍하다. 귀신의 속을 모르듯 거짓이 복잡하다. 무덤 안의 시신이 양인인가 음인인가를 묻는다면 순양가 이게 양인으로 논한다. 자, 양인이라는 건 우선 첫 번째 남자를 말하는 거고, 젊은 사람 양인이에요. 귀신양, 장신양으로 남자의 일이지만 자세할 필요는 없다. 귀신과 장신이 음이면 여자의 무덤이다. 이음과 이양은 정하기 어렵기 때문에 결단할 때 천강을 본다. 여기선 전부 다 사약이죠. 근데 이음과 양이 두 개고 음이 두 경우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월장가시로 천강을 찾는다. 양이면 반드시 남자며 음이 임하면 여자다. 오늘 여기까지 하죠 뭐.